아이틴드, 전립선 비대증의 일시적 니티놀 스텐트 삽입술이라고 하는 게 이제 아이틴드라는 명칭이 붙었는데, 이게 과연 어떤 수술인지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장 최신의 신의료 기술로 인정이 받아서 아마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은 아마 곳곳에서 시행이 되고 있을 겁니다. 비뇨질환 정보를 정확하고 상세하게 알려드리는 비정상토크 비뇨의학과 의사들, 오늘도 제 양옆에 <laughs> 이창기 원장님과 류제만 원장님을 모시고 네, 비뇨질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들어볼까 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요 앞서 저, 전편에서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아마 가장 최신 내용을 저희가 쭉 정리를 해서 네, 올려드렸는데요. 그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아이틴드, 전립선 비대증의 일시적 니티놀 스텐트 삽입술이라고 하는 게 이제 아이틴드라는 명칭이 붙었는데, 이게 과연 어떤 수술인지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장 최신, 아마 요 전편에서 말씀드린 저희 수술 방법이 한 여섯 가지였는데 그 마지막 여섯 번째 가장 최신의 신의료 기술로 인정이 받아서 아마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은 아마 곳곳에서 시행이 되고 있을 겁니다. 그럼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또 어떠한 뭐 단점도 있을 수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원장님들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원장님, 이 아이틴드라는 수술이 어떤 수술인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이번에 이걸 준비하면서 뭐 논문이나 이런 걸 같이 이제 공부해보고 찾아봤지만 제일 최근에 개발된 전립선 치료 방법 중에 한 가지고요. 이 아이틴드 수술은 다른 수술에 비해 장점은 이제 국소 혹은 국부 마취로 간단하게 진행이 가능하고, 그 저희가 티타늄 그리고 니켈 성분의 합금을 어, 소재로 한 스텐트를 사용해서 그 전립선 요도와 방광목 사이에 이제 이 스텐트를 위치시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요도가 넓어짐으로써 이제 저희가 흔히 호소하는 그런 배뇨 증상들이 완화가 되는데요. 이를 이제 특징적으로 저희가 좁은 상태에서 스텐트를 요도로 넣어주면 이제 체온에 도달하게 되면 이 형상기억 합금인데 이것이 이제 넓어지면서 저희가 원하는 이제 증상의 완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 방광목과 전립선 요도 부위에 압박을 가하면서 이쪽에 형태를 변형시켜서 이제 효과를 유도하게 됩니다.
네, 간단히 아이틴드가 어떤 수술인지 좀 설명을 드렸는데 실제 수술 방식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한번 설명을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생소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다른 수술과 마찬가지로 요도를 통해서 내시경이 들어가고, 어 가장 왼쪽에 있는 게 방광이고 가운데 이제 전립선이 동그랗게 있죠. 내시경을 방광 내에 위치를 시킨 다음에 그 아까 말씀드린 니티놀 스텐트를 어 방광 안에서 먼저 이제 확장을 시킵니다. 들어가는데 사용했던 기구는 미리 빼내고요.
예. 그리고, 어, 다시 기구가 들어가서 그 아까 방광 내에 삽입한 니티놀 스텐트를 그 각도 이런 거를 정확하게 맞춰서 전립선 요도로 다시 이제 잡아당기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립선 요도랑 그 방광과 전립선 사이 그 방광 목에, 어, 걸치게 위치를 시켜놓고, 예, 그리고 지금 들어갔는데 사용한 기구는 제거를 했고요. 예, 이게, 어, 체온에 따라서 아까 이창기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확장이 되는 소재이기 때문에 그 오 일에서 칠 일 동안 유지하는 동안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어, 확장을 계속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오 일에서 칠 일 동안 유지를 하는 동안 그 열두 시 방향, 다섯 시 방향, 일곱 시 방향에 허혈성 괴사를 일으키고 그 전립선 요도의 형태를 변화를 시켜서 그게 나중에 제거하고 나서도, 어, 그런 넓어진 상태로 유지가 되게, 어, 모양을 바꿔주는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게 준비성 철저하신 류재만 원장님께서 영상까지 <laughs> 준비를 해서 저희한테 이제 상세히 설명을 해주셨는데 장점까지 좀 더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아무래도 그 이 수술은 뭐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간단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하반신 마취나 전신 마취가 아닌 국소 마취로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뭐 준비하는 시간이나 뭐 여러 가지를 포함해도 보통 삼십 분 내에 끝나는 간단한 수술이고, 스텐트만 위치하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출혈 등의 뭐 위험도는 거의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 그리고 그 수술의 다른 뭐 절제 수술의 단점인 역행성 사정도 현재까지는 거의 없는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이 스텐트를 그냥 유치하는 게 아니고 나중에 일주일 정도 뒤에 오 일에서 일주일 사이에 제거를 하기 때문에 몸에 남는 이물질이 없다는 그러한 장점도 있겠습니다.
예전에 결찰술 같은 경우는 사실 그 결찰사가 남아서 또 그거로 인한 합병증이 좀 초래되는 경우 있었는데 뭐 그런 걱정은 전혀 할 필요가 없겠네요.
아, 예, 예, 그렇죠. 예.
음. 네, 수술 영상, 수술 방법이랑 장점까지 상세하게 설명을 좀 해주셨는데 이게 이제 신의료 기술로 인정이 되고 우리나라도 이제 도입돼서 시작이 된다는 거는 그만큼 연구 결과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연구 데이터가 지금 어떻게 나와 있는지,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십시오.
뭐 아직 이제 국내에선 발표된 연구 결과는 아직까지는 제가 찾진 못했고요. 예, 있을 리가 없죠.
있을 수가 없죠. 예.
예, 그래서 해외 몇몇 연구 결과가 있었는데 저희가 국제 전립선 증상 점수표 아이피에스에스라고도 하는데요. 이는 저희가 배뇨 증상을 어느 증상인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심한 정도를 나타내는지 점수로 표시하는 이제 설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수가 높을수록 증상이 더 안 좋다는 것을 뜻하는데, 이러한 점수가 저희가 아이틴드를 삽입하고 이제 사 년이 지났을 때 시술받기 전보다 이제 많은 감소, 뭐 보통 절반 이하로 줄었다는 연구도 있었는데요. 그렇게 많이 증상이 호전되었다는 결과도 있었고, 또 저희가 요속, 뭐 요류 속도 이제 측정 검사라고 하는데, 이 검사에서 저희가 큐맥스라고 하는 최고 요속 속도를 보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논문에선 이 최고 요속이 시술 전보다 시술 후에 백팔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속도가 두 배 가까이 어, 좋아졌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네, 어, 말씀만 들어보면 이 아이피에스 점수도 절반으로 확 줄고 소변발은 그냥 두 배가 됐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간단한 시술로 절개나 절제도 없이 스텐트만 넣었다가 빼는 거로 이런 효과를 볼 수 있으면 정말 많은 분들한테 또 되게 간편하게 효과를 볼 수 있는 시술인 것 같거든요. 그러면 사실 간단한 거에 이면에는 또 모든 사람한테 할 수는 없다라는 얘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수술을 할 수 있는 적응증이 되는 대상은 어떤 환자분들일까요?
보통 이제 전립선 크기에 따라서 뭐 이제 불가능한, 뭐 하기가 좀 어려운 이제 시술이나 수술들이 있잖아요. 일시적으로 넣었다 빼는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대상이 되는 전립선 비대증 크기는 조금 작은 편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십오 그램에서 그 칠십오 그램에 해당을 하면서 이제 나이는 오십 세 이상인 분들께 이제 적용이 가능하겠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아이피에스에스 국제 전립선 증상 점수가 그 십 점 이상이면서 소변의 최고 속도, 어, 요속, 최고 요속이 십이 밀리리터 per 그 세컨, 그러니까 십이, 그 일 초에 십이 밀리리터 이하인 분들에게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또 이제 전립선 비대 조직이 외측엽, 그러니까 양쪽 왼쪽 엽이랑 우측엽만 크신 분들도 있고 중엽이 같이 발달하신 분들도 있는데, 어, 아이틴드 같은 경우에는 외측엽, 양측엽만 이제 크신 분들께 조금 더 적합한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이 수술이 필요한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선택적으로 예, 시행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렇게 효과가 좋은데 사실 조직을 제거하거나 절개 이렇게 없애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또 시간이 지나면 재발이 됐거나 다른 시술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재발률에 대한 데이터도 있을까요?
네, 물론 아이틴드 경우는 아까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뭐 리줌이나 전립선 결찰술에 비해 이러한 데이터가 많이 있진 않지만, 저희가 찾아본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삼 년 기준으로 어, 재치료율이 약 구 퍼센트 이하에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뭐 수술이나 시술들에 비해 효과나 뭐 재치료율에 있어서 크게 뒤처지지 않는다고 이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 지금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아까 이제 효과랑 지금 이제 재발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사실 어떠한 새로운 수술 방법이 나오면 항상 이제 필요한 게 장기간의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 년, 삼 년, 한 사 년까지 논문이 이천이십삼 년에 나온 거는 알고 있는데 분명히 효과는 좋습니다. 데이터만 보면 효과는 정말 좋고요. 실제로 환자분들께 어떻게 적용이 되고 효과를 보일지는 아마 우리 임상 현장에서 그리고 이제 환자분들께서 직접 경험을 하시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시적 니티놀 스텐트 삽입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간략히 들어봤는데, 나중에 또 장기간 데이터나 다른 논문 있으면 다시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저희는 앞으로도 최신 수술 또는 최신 데이터가 나올 때마다 가장 발빠르게 저희 채널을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